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중앙일보를 보니까 만들어야 할 법 안 만드는 여야, 아동 성범죄자도 공무원 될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자의 공무원 임용을 금지한 국가공무원법 33조, 지방공무원법 31조, 군인사법 10조 등 관련 법률 조항이 한꺼번에 무효가 됐다. 헌법재판소가 영원히 금지하는 건 과도하다며 2024년 5월까지 법을 개정해달라는 취지로 헌법 불합치 판정을 내렸는데 국회가 법 개정을 하지 않고 방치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미성년자 대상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라도 벌금형 100만 원 미만을 받은 경우엔 공무원 임용이 가능해졌다. 여야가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정쟁에 매몰된 결과다. 헌재가 국가공무원법, 군인사법, 미성년자 대상 성범죄자 임용 배제 규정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건 2022년 11월로 거슬러 올라간다. 12세 아동의 성적 수치심을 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 400만 원의 벌금형을 받은 남성이 낸 헌법소원 사건에서 헌재는 해당 규정이 헌법상 과잉금지 원칙에 어긋난다는 취지로 판단했다. 아동과 관련 없는 직무를 포함해 모든 일반적 공무원 부사관에 임용될 수 없도록 한 것은 제한의 범위가 지나치게 넓고 포괄적이라는 이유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400만 원 벌금형을 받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모르겠는데 12살 아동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문자를 보내하고 재판을 받았는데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짓입니까? 근데 이 사람이 자기 권리를 찾겠다고 헌법소원을 내가지고 또 그걸 갖다가 헌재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뭐 어떤 가게를 낸다든가 무슨 뭐 음식점을 낸다든가 내지는 뭐 출판사를 경영한다든가, 출판사 좀 생각해 봐야 돼. 출판사 같은 거. 하여간 1인 일반 뭐 자영업을 한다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제 생각에는 진짜 아니 뭐 성년 남녀들이 서로 주고받는 문자를 갖고 시비할 수는 없겠지만은 12살짜리한테 이런 문자를 보낸 한 사람들은 제 생각에는 그냥 저쪽 어디 무인도 같은 데로 보내갖고 지내겠으면 좋겠는데. 하여간 우리 헌법재판소에서는 헌법 불합치를 해가지고 이걸 24년 5월까지 이 공백을 메꾸는 어떤 그 입법을 갖다가 국회한테 하라고 아마 한 모양인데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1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으면은 미성년자들에게 성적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국가공무원에 임용할 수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임용을 금지한 국가공무원법 33조, 지방공무원법 31조, 군인사법 10조 부활시켜야죠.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니까 우리 중앙시평의 박상훈 정치학자가 글을 올려놨는데 우리나라 국회가 법률을 얼마나 만들었냐 하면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법률 이걸 갖다가 안 만들고는 미국 같은 데서는 보니까 지난 21대 그 기간 기준으로 하면은 같은 기간 미국 의회는 709건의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독일은 473건, 일본은 377건, 프랑스는 243건, 영국은 139건인데 우리나라는 9,633건을 갖다가 통과시켰어요. 그게 뭐 선거 이게 포스터 보면 나오면은 무슨 법률안 위반하고 뭐 했다고 하는 이렇게 자랑이 나오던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국회의원들한테도 안식년을 줘야 된다고. 제가 볼 때는 법을 너무 많이 만드는 것 같아. 그리고 너무 많이 만들어진 법을 조금 이걸 정리할 건 정리해야 되는데 안 하고 놔둬요. 법이 뭡니까? 국민들의 어떤 생활을 갖다가 규제하는 게 많잖아요. 그게 국민들의 얼마나 많습니까? 그 규제로 인해서. 그런데 9천, 그 말이 됩니까? 법에 과잉 의존하는 민주주의 이랬는데 진짜로 만들어야 될 법은 안 만들었어요. 이게 21대 국회, 22대 국회의 모습입니다. 여기를 한번 보니까 우리나라의 이게 무슨 대안 반영제? 뭐 이런 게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비슷한 법률이 올라오면은 각 이제 거기에서 위원회에서 법률안을 갖다 심사할 때, 야, 이거 전부 다 올리는 건 뭐하니까 그 나머지는 말고 이것만 올리자 해가지고 거기서 폐기된 법률이 64.9%? 9063건 중에서 5883건 대안 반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말해서 필요 없이, 물론 이제 비교하고 분석하는 데는 조금 참고는 되겠지만은 어떤 사람이 법률 올리면은 뭐 여러 사람이 같이 이제 거기 동참하는데 읽어보지도 않고 하는 일이 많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다 그렇지는 않겠죠. 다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법률이 없더라도, 법률이 폐기가 됐더라도 청소년 대상 범죄, 성범죄자의 공무원 임용은 금지해야 되겠죠. 금지해야 됩니다. 뭐 제대로 만들어질 때까지. 이제 이 우리 박상훈 정치학자 이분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국회는 꼭 필요한 법을 좀 더 신중하게 만들고 시민은 법이 아니고도 갈등을 풀어갈 수 있는 규범과 문화를 가꿔갈 수 있는 좋은 사회. 또 정치의 갈등 조정 기능은 줄고 법만 양성되는 민주주의, 정치가가 아닌 법률가들이 지배하는 민주주의는 우리가 바라는 민주주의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플라톤도 예전에 자신의 책에서 이제 그렇게 했나요? 법을 바꿔 일하는 것은 히드라 머리를 자르는 것처럼 사태를 악화시킬 수 있음을 경고한 바 있다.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정치학에서 법을 쉽게 바꾸면 법의 힘은 약해진다고 비판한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법을 바꿔 일하고 법으로 싸우게 되는지, 과연 법은 마땅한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지 이제는 돌아볼 때다. 그 법들이 지금 다수 국민이 아니지, 온 국민을 갖다가 혐오스럽게 생각하고, 뭐 온갖 여러 가지 반국가적인 행태를 하고 반인륜적인 행태를 하고 반사회적인 행태를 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고, 현재 지금 국회에서 <clears throat> 재판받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죠. 재판받는 과정에서 4년을 전부 마치고 다시 국회의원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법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는데도. 그리고 국민들은 그 법이 모자라서 또 행정벌로 과태료를 갖다가 조그만 잘못해도 그냥 몇백만 원씩 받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뭐 그물이 너무 넓은지 또 힘있고 어떤 카르텔을 행사하는 어떤 집단, 이런 사람들은 법망을 피해가죠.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감사합니다.